나타나.
That 이하가 표명됐다. 뭐가 표명됐냐면 비밀 어디 뒤에 있는 우리의 최근에 연장되어진 수명의 뒤에 있는 비밀은 네, not A but B죠.
비밀. 우리의
A 때문이 아니라 뭐 때문이 아니라 유전학적이거나 또는 자연 선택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뭐 때문이냐면 too to 걸리는 것이 뭐 때문이야?
유전학 자연
Relentless 끊임없는 향상 덕분이죠.
끊임 향상
만들어진 뭐에 만들어진? 우리의 전반적인 생활 수준에 만들어진 끊임없는 향상 때문인 거죠. 오래 사는 이유가 뭐야? 생활 수준이 향상돼서다. 뭐로부터? 의학이라든지 공공위생의 관점에서 이 발달은 네,
덜
우리 직역하면 뭐뭐보다 덜하지 않다라는 말은 이만큼의 대단한 거라는 얘기지. Game change, 게임을 바꾸는, 그러니까 결정적인 걸 얘기하는 거, 결정적인 것보다 덜하지 않은 거, 아주 결정적인 것이었다. 쉽게 말하면 그냥 뭐 as much as 정도로 해도 되죠. 그만큼이나 큰 것이다, 많은 것이다, 이런 얘기하면 상관없고요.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주요 질병
주요 질병들 뭐와 같은 천연두나 소아마비나 그리고 홍역 같은 주요 질병들이 뭐 된 거야? Eradicated.
단
근절되어진 거죠. 뭐에 의해?
집단 접종.
집단 접종에 의해서 근절되어진 거죠. 그리고 동시에 더 좋은 생활 수준인데 어떤 수준? 네, 꾸며주고 있죠?
성취
성취되어진, 뭘 통해 성취되어진? 향상인데 교육과 주거와 영양과 위생 시스템에 의해서 향상되어진, 성취되어진 더 좋은 생활 수준이 상당히 뭐 했냐면 줄였는데 뭘 줄였어?
영양
영양 부족과 그리고 감염을 줄였죠.
감염 막음
그러면서 분사구문이지? 그러면서 막았는데 뭘 말하는 거야? 많은 불필요한 죽음을 막게 된 거죠. 뭐 사이에?
아이
아이들 사이에. 네, 게다가 기술인데 어떤 기술? 또 IP를 꾸며줍니다. 만들어진, 뭐하기 만들어진? 향상시키기 위해서, 건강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 기술이 이용 가능하게 됐는데 the mass.
거 어지럽혀.
Mass가 뭐죠? MESS가 그거예요. Mass, 대중들에게 이용 가능하게 된 거죠. 그렇죠? 네, 뭐든지 뭘 통해서든지, 네, 냉장을 통해서든지, 네, 뭘 막기 위한
냉장
뭘 막기 위한? 부패를 막기 위한 냉장을 통해서든지 또는 시스템화되어진 쓰레기 수집을 통해서든지 간에 대중에게 이용 가능하게 되면 됐고, 그리고 그것이 in itself 그 자체로 of itself 뭐 이런 뜻인데 그 자체로 네, 제거했는데 뭘 제거했어?
쓰레기. 제거된.
많은 공통 흔한 원인들, 뭐의 질병 원인들 제거하게 된 거죠.
많은 공
다시 해볼게. 아, 구문 자체가 좀 볼만한 구문들이네. 네, 게다가 기술인데 어떤 기술들, 만들어진 기술들 향상시키려고 건강을 향상시키려고 만드는 기술들이 이용 가능하게 된 거야. 누구에게?
대중.
대중들에게 이용 가능하게 됐어. 근데 뭘 통해서 이용 가능하게 됐냐면, 네, 음식 부패를 막기 위한 냉장을 통해 이렇게 되든지 또는 시스템화되어진
냉장. 쓰레기 뭐 수거.
쓰레기 묻는, 아주 체계된 쓰레기 수거를 통해서든지 대중에게 이용 가능하게 된 거죠. 그리고 그 자체가, 네, 그 자체가 뭐가 된 거야?
제거.
그 자체가 제거했는데 많은 흔한 질병의 원천들을 제거하게 된 거죠.
많은
이런 인상적인 이동과 변화가 뭐 했을 뿐만 아니라 급격하게 영향을 줬을 뿐만 아니라 방식에, 근데 어떤 방식?
급적. 문명과.
문명사회가 먹는 방식에 영향을 줬을 뿐만 아니라 결정한 거죠.
결정.
뭘 결정한 거야?
어떻게 문명이 살아 죽.
어떻게 문명이 사회 문명들이 살아가고 그리고 죽는지를 결정하기도 한 거죠. 네, 22번은 문법적으로 중요한 게 많으니까요. 분석하면서 좀 볼 필요가 있는 문장인 것 같습니다. 문장이 깨끗하고요.